저녁. 아침 저녁마다 일어나는 거니까. 맞잖아.
오, 그런가?
맞나? 검색해. 초록창.
오, 그런 거 같다, 진짜?
그죠?
오, 야, 준우. 너 웬일이야?
근데 막 아니면 내가 개꿀잼이야.
오, 헛걸했다. 맞는 거 같아, 왠지.
초록창 가자.
조석. 오, 아침, 저녁?
지금까지
초록창 가자.
오, 초록창?
돌석일석.
조석 그 마음의 소리 작가.
아이씨.
<laughs> 진짜 그 사람 나왔어. 조석.
조석 현상이라 쳐야 되나 그렇지.
조석을 영어로 tide라고 그러지, tide?
어... 월줌스
응?
월줌스 월줌스.
<laughs> 안 알라. 안 알아.
왜? 그거 아니야?
아니 잠깐만요. 어...
왠지 맞을 것 같은데? 영어로.
뭐 그럴 것 같죠.
응.
그거를 복사해서 이제
아침, 조, 저녁.
어...
요. 말 된다고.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 아, 아쉽네. 무슨 조야?
원...
무슨 석이고? 한자어 아니야?
밀물조.
밀물조? 오, 밀물조라는 한자도 있어?
석은 썰물석 아니야?
그니까 설마 설마.
썰물석이냐, 그럼? 응? 이거 뭐냐?
약간 검색해볼게. 근데 중국어.
중국어로?
조석. 됐어, 나중에 검색해.
잠깐요.
아, 일단 보자.
다 했어요. 아, 아,
조석을 영어로 찾, 찾으면 뭐지?
모닝.
어, 조수석이야.
영어로 찾으면, 영어로 찾으면 tide가 된다.
조수석.
Tide.
아이드.
타이드.
자, 조석현상.
티백.
해수면이 하루에 두 번씩 주기적으로 높아졌다 낮아졌다는 현상을 조석현상이라고 부른다. 예, 조류라는 게 흐르죠. 조류. 조석현상에 의해서 수평 방향으로 생기는 바닷물의 흐름. 주기적으로 변하지. 왔다 갔다니까. <clears throat> 밀물이 있고 썰물이 있고. 그 다음에 조차. 조차라고 하는 것은 줄임말이지. 뭐의
조석.
조석 차이.
조석 간만의 차이. 이거를 조차라고 부른다. 조차가 뭐라고요?
조석 가만의 차이.
적어놔 옆에다. 조석 간만의 차이. 거기서 말하는 간만은 뭐냐?
사이.
간조와 만조를 얘기하는 거죠. 조석 현상에 의해서 간조가 나타나고 만조가 나타난다. 자, 여기는 대꾸되는 용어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것들을 잘 구별해서 해야 돼. 제일 처음에 밀물이 있고 그 다음에 썰물이 있죠? 밀물, 썰물. 이거는 흐름이야, 흐름. 근데 또 뭐가 있냐면은 만조가 있고 간조가 있어요. 이거는 때야, 때. 시점이지, 시점. 흐름. 흐름을 얘기하는 게 있고 딱 시점을 얘기하는 게 있어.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은 사리가 있고 조금이 있어요. 요것도 때라고 볼 수 있고 특정한 그 기간을 얘기하는 거야. 자, 의미가 다 달라. 그래서 대꾸대지정딱 밀물, 썰물, 만조, 간조, 사리조금. 그러면 밀물은 뭐고 썰물은 뭐야? 밀물은 바닷물이 밀려오는 거고 썰물은 바닷물이 밀려가는 건데, 자, 이제 봅시다. 이게 칠판이 다 말랐네. 달이 만약에 여기 있다. 근데 태양은 만약에 이쪽에 있다. 그러면은 자, 여기 봐. 지구가 달 쪽으로 끌려가, 태양 쪽으로 끌려가?
달, 태양, 두다.
달하고 태양이 지금 둘 다 지구를 끌겠지? 달이 만약에 여기 안 있고 여기 있다. 그러면은 달이 끄는 힘하고, 어이 뭐야, 달이 작아졌네.
줄.
달이 끄는 힘하고 요 다리 끄는,
다리 두 개다.
투달. 둔다.
자, 다시 달이 여기 있어. 그럼 달이 끄는 힘과 태양의 끄는 힘이 합쳐지지.
네.
그지? 만약에 달이 여기 있지 않고 여기 있어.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달이 끄는 힘과 태양의 힘이 합쳐질까 빼질까?
빼죠.
빼자요.
합쳐져.
<laughs> 뭐지?
어차피 양축이니까.
스칼라.
스칼라 뭐지?
원심력.
어? 맞아, 원심력.
<laughs> 뭐지?
여기 좀 원심력이잖아. 오. 자, 잘 보자.
컨닝해야겠다.
이게 일종의 원심력이야.
음, 진짜네.
원심력이 스칼라.
잘 봐. 알 들어, 잘. 달이 지구를 끈다고 지구가 끌려가냐? 어?
네.
끌려간다고?
네.
오, <laughs> 끌려가 버려. 저기 이제 하도 낚이다 보니까 안 낚이네. 어떻게 끌려가? 지구가 어떻게 끌려가냐면은
어, 진짜 끌려가? <laughs>
이렇게 끌려가, 이렇게. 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내 이렇게 이렇게 끌려가, 이렇게.
진짜였어.
아무 생각 없이 하면 안 낚이니까.
눈이다.
<laughs>
내가 지금 그리는 게 뭐예요?
아나버터의 눈.
아, 내가 지금 뭘 그리고 있을까?
아, 다음 어떤
해수면.
해수면을 그리는 거야, 해수면.
맞췄어.
땅은 안 끌려가, 물이 끌려가지.
어, 어 물이 상승해.
물이 액체니까. 물이 이렇게 끌려가는 거야.
한번
<clears throat> 실제로 이렇게 끌려가겠냐? 어? 아니지. 실제로 이거보다 훨씬 더 얇게 끌려가는데, 예, 좀 과장해서 이렇게 그린 거야. 그러면 지구가 달 쪽으로 끌려가면은 끌려갈 때 희한하게 이쪽으로만 끌려가는 게 아니고 이쪽으로도 밀려나와.
갑자기 눈이. 원심력.
그게 원심력이야.
원심력.
알겠지? 버티는 힘이지, 지구가. <clears throat> 이거를 이제 원심력이라고 부르고 전향력 불러요. 전향력. 그래서 만약에 달만 있을 때 얘가 달만 있을 때 이렇게 끌려가는 게 십이다. 태양이 있으면은 십오 정도 되겠지.
그러면 이쪽으로 십오 끌려가면 이쪽도 십오 끌려갈 거 아니야? 그럼 달이 여기 안 있고 이쪽에 있어. 그럼 달이 끌어당기는 힘이 십이면은 태양이 끌어당기는 힘도 오겠지. 똑같이. 그래서 이쪽으로 십오, 이쪽으로 십오. 똑같은 거야. 여기 있을 때나 여기 있을 때나 똑같이 양쪽이 튀어나온다. 짧게 한번 다시 그려보자. 여기 지금 지구가 있는데 여기 달이 이렇게 있어요. 달이 지구를 돌 때 위치에 따라서 이름이 다르지? 자, 이름을 불러봅시다. 여기 뭐? 이건 천, 천문학인데, 그지?
오름.
이건 상, 이거를 뭐라 불러?
얼음, 아니 삭, 삭.
삭, 삭이라 불러. 맞아. 여기서 이거를 헷갈리지 않고 아는 방법은 요걸 그리는 거예요, 요거. 자, 노란색을 이렇게 그려서 생각하면 돼. 요 노란색이 뭘까?
저 상현 반달. 아, 그 태양의 빛.
태양이 받는 빛.
요 노란색이 뭐냐? 태양빛을 받는 부분. 해가 여기 있으니까 햇빛을 받는 부분은 이쪽이겠지. 그지? 이렇게. 그래서 여기 있는 달은 내가 아무리 볼래도 못 보지? 왜? 햇빛을 받는 부분이 반대쪽에 있으니까. 그래서 이게 삭이고 안 보이는 달. 여기 있는 달은 어떻게 보일까?
하얀 달?
여기 있는 달은 내가 어디서 봐야 돼?
반달.
맞아.
내가 보는 위치는 어딜까? 여기야, 여기.
상현, 상현.
상현달이야, 하얀 달이야.
여기는 여기야. 여기가 지금 밤이지?
하얀 달 같은데.
밤에 볼 수 있다.
네.
여기서 보면 어떻게 보여요? 여기서 보면
오른, 어, 왼쪽 왼, 왼쪽.
달이 어떻게 보여? 이렇게 보이겠지.
하얀 달 아니야?
음, 하얀 달이야.
어, 이게
맞잖아.
그럼 내가 이 달을 보면 어떻게
상현달이라.
너가 상현달이고
보여? 여기 봐, 여기! 이 달은 어떻게 보여? 얘하고 똑같이 보일 거 아니야?
반대.
상현달.
아니지, 반대로 보이지? 왜? 거꾸로 보니까. 거꾸로 보여야 돼, 이렇게. 그럼 얘는 이렇게 보여야 되지. 그래서 얘는 이렇게 보인다. 이런 반대로 보인다. 그지? 얘가 보면은 달이 이렇게 보이는 거야. 하늘에서. 아, 달이 저렇게 떠 있구나. 그지? 얘가 본 요 달의 모습이야. 거꾸로. 자, 이 달을 무슨 달이라 불러요?
반달.
이거를 상현이라 부르고,
상현달.
상현이?
얘를 뭐라 불러요?
내 친구 이름이 상현이야.
얘를 하현이라 부르죠. 자, 상현달은 음력 칠, 팔 일이고 하현달은 음력 이십이, 이십삼 일이야.
중
삭은 음력 일 일경이고, 얘는 뭐라 불러?
십, 십오.
얘는 망이라고 부르고
망.
아,
음력 십오 일경이죠.
망했다.
또는 보름이라고 부르고. 자, 날짜를 어느 정도 기억을 해야 된다. 상현 하현 헷갈리냐?
네.
네.
그냥 좌우로 외워야 돼.
나는 안 헷갈려.
오른쪽이 상현?
응. 그러니까
선생님이 고등학교 다닐 때 우리 반 친구 중에 이런 놈이 있었어요.
우상향?
얘 때문에 안 해. 내가
아, 아 그래서 오른쪽이
아,
얘 때문에 절대 안 까먹어. 좋은 친구지.
우상향.
너무 착한 친구야. 나한테 이거는 안 할 거야.
나쁜 친구 하상형.
하지 마. 딱 그런, 그런 거 하지 마.
아, 좌, 좌, 좌하향. 건선.
자, 그래서 잘 들어.
좌측.
달이 여기 있을 때하고 달이 여기 있을 때 태양하고 힘이 합쳐진 거야. 여기 있을 때 힘이 세, 여기 있을 때 힘이 세. 잘 봐.
같아.
여기 있을, 상일 때 힘이 세, 망일 때 힘이 세.
어, 똑같.
그래, 똑같아. 어, 이제 좋아. 똑같지? 어? 하현일 때하고 상현일 때는 약해요, 힘이.
중이야.
그러면 상현일 때하고 하현일 때는 물이 어느 쪽으로 끌려갈까?
안 끌려가.
이런
물이 어느 쪽으로 끌려가냐면은 상현, 하현 쪽으로 끌려가.
위쪽으로?
그러면 그 경우에 여기다 한번 그려보면은 만약에 달이 여기 있었다.
아까
태양이 여기 있고. 그러면은 물은 어떻게 끌려가냐면은 자, 이렇게 끌려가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 그리는 게 쉽지도 않아. 뭐 이렇게. 내가 뭐 대충 그리는 것 같지만 대충 그리는 게 아니야 이거. 하, 좀 그림 좀 삐꾸네.
달걀 프라이. <laughs> 노른자 상태가.
아, 이상한데. 자, 이 길이하고 요 길이가 차이가 별로 없어.
그거 민중기인데.
왜냐? 이쪽으로는 달이 끌어가지만 이쪽으로는 또 태양이 끌어가요. 그러면 달이 끌어가는 뒤질래? 집중 안 해? 달이 끌어가는 힘하고 태양이 끌어가는 힘하고 서로 합쳐져 상쇄가 돼.
합쳐져요. 상쇄돼요. 응?
합쳐져 상쇄돼. 빨리 하나만 정해.
상쇄돼요.
서로 상쇄되는 거야, 이거는. 달이 끌어가는 힘은 이쪽 방향이고 태양이 지구를 끌어가는 힘이 이쪽 방향이니까. 그런데 어느 쪽으로 더 많이 튀어나왔어?
그럼 이쪽으로 돼야지 선생님.
다리 더 세다.
달 쪽으로 많이 튀어나왔지? 달이 더 세다는 얘기야.
선생님 이렇게 이렇게 당겨주고 이렇게 당겨지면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벡터
대각선으로.
아니야.
벡터 아니에요?
이쪽으로도 가고 이쪽으로도 가.
아, 그래서 상쇄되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두 개의 그 벡터합이라고 생각하냐? 아니야. 달 쪽으로도 끌려가고 이 태양 쪽으로도 끌려가. 음, 아주 좋은 생각이야. 그래.
그러네.
준우, 괜찮은데? 좋아. 좋은 생각을 많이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지금 설명을 안 한 게 뭐냐?
나쁜 생각도 나고.
밀물, 썰물, 만조, 간조, 사리, 조금을 이제 설명을 해야 돼.
다리.
지구가 계속 돌아요. 어느 방향으로 돌까?
어,
좌절.
여기를 북극이라고 해보자.
우회전.
우리나라는 여기 이렇게 있겠지. 동부에.
동쪽에서 서쪽으로.
우리나라는